자, 케이씨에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자, 목표가 수익 달성 축하드립니다. 제가 예상했었던 이 매집 가격대 정확하게 들어오면서 상승 나왔죠. 주가 상승 나올 수 있었던 배경 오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추천을 드렸었던 그 영상 잠깐 보고 오실게요. 지금 영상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드렸는지 영상 한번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 오백 원 정도에서 매수할 수 있고, 목표가는 한 만 천삼백 원에서 만 천오백 원 정도 이렇게 잡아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이제 이 종목을 접근하는지에 따라서 이 매수가랑 목표가가 조금씩 달라지는 부분이긴 하지만 저희가 이런 내용들을 다 케어를 해드릴 거고, 자, 내용 보셨죠? 저희 중기 매집가 만 천 원부터 만 천 원까지, 이제 만 원부터 만 천 원까지 매집할 수 있고, 단기 관점에서는 만 오백 원 정도면은 매집할 수 있다라는 코멘트를 제가 이, 삼 일 전에 남겨드렸습니다. 오늘 주가 급등 나오죠. 양자 컴퓨터에 대한 부분들 제가 주도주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렸고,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건 무조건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라도 체크를 하셨으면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들 계속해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어떤 이야기들이 좀 나왔냐. 간밤에 취임이, 트럼프 취임이 이틀차가 지났지 않습니까? 트럼프가 에이아이 규제를 완화한다는 소식들이 계속 들려왔습니다. 오전에 양자 컴퓨터가 주목을 받다가 잠깐 좀 눌리는 모습이 보였지만 오후 들어서 다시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 있죠. 자, 트럼프가 이제 인공지능 규제 완화를 하면서 양자 컴퓨터 산업에도 투자 심리가 개선됐다라는 소식들, 자, 이런 것들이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 여파로 어제 리게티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사십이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트럼프발 양자 랠리가 시작됐다라는 거를 의미합니다. 우리 양자 컴퓨터 관련주, 뭐 아이온큐도 있고 리게티 컴퓨터도 있고 퀀텀 데이터 이런 것들이 있지만 한국에서도 주도주 이런 것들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이 케이씨에스 역시 저 주도주, 강력한 주도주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 계속 강조를 드리지만 올해 주도주는 양자 컴퓨터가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메가트렌드로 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주식이고요. 그렇게 나올 수 있었던 배경은 결국에는 이 엔비디아와 이 엔비디아로 시작하는 양자 랠리가 굉장히 기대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처음에 구글에서 이 윌로우라는 양자칩을 개발했죠. 이 윌로우라는 양자칩을 개발하면서 사실 그때부터 양자 컴퓨터가 본격적으로 이제 상용화 기대감이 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달가량 주가가 상승하다가 엔비디아가 찬물을 끼얹죠. 어떤 찬물을 끼얹었어요? 상용화가 이십 년, 삼십 년이 걸릴 수 있다. 양자 컴퓨터는 너무나 먼 미래다라는 그러한 주가를 흔드는 작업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그런 이야기를 한 이후에 양자 컴퓨터 씨이오들이 반발을 하죠. 아이온큐 대표나 퀀텀 데이터 대표가 직접적으로 반박을 합니다. 엔비디아에게. 그리고 엔비디아는 그거를 수용하죠. 수용하면서 뭐라 그래요? 하이브리드 양자 컴퓨터라는 거를 개발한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여기까지의 흐름이 결국 이거를 만든 거거든요. 엔비디아가 하이브리드 양자 컴퓨터를 상용화하려는 목적은 자기들의 이 지피유 산업을 결국에는 지키기 위해서다. 이것까지 말씀드렸죠. 결국 양자 컴퓨터는 큐피유, 큐피유고 그래픽카드 처리 기반 장치인 이 지피유를 결국 같이 융합해서 써야 된다. 왜냐면은 양자 기술은 아직 상용화적인 측면에선 분명히 기술적으로는 도태된 게 맞, 도태됐다기보다는 조금 어려운 게 맞아요. 그러니까 양산을 본격적으로 하는 시점 자체는 빨라야 오 년 뒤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지피유랑 결합을 하면은 이게 오 년이 아니고 일 년에서 삼 년 안쪽으로 줄일 수 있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흐름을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케이씨에스 같은 경우도 오늘 급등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는 거, 트럼프 정책 수혜로 받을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 결국 이렇게 단기 목표가 이런 거에 연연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제가 유튜브 내에서는 분명히 짧게 짧게 여러분들에게 목표가를 코멘트 드리지만 이 케이씨에스 주가 전망이라던가 여러 가지 측면을 고려했을 때는 이 주가의 상승 랠리가 굉장히 클 수 있다는 거, 일 년 내내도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근데 그런 종목들을 그냥 냅두는 것도 아니고 계속 이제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 나오고 상승하고 눌림 나오고 이런 패턴이 반복이 될 텐데, 거기서 트레이딩을 잘 해야 수익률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그런 내용들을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주가 볼까요? 주가 보시면은 이제 케이씨에스의 지지를 제가 만원대라고 계속 말씀드린 이유는 이미 과거에서 이미 다 데이터적으로 드러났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다시 한번 설명을 매번 드려야 되긴 하는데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이런 구간들, 강력하게 지지가 나왔었던 이런 구간들과 저항이 나왔었던 구간들을 다 같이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윤곽이 나오거든요.
지금 이 정도의 흐름만 잡아도 어느 정도 이제 과거 데이터를 통한 이 지지선, 지지 라인, 요 구간이, 자, 여기 들어오는 이 구간이 중요한 매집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이런 것들이 이 과거 데이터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 과거 데이터를 참고하면서 이제 같이 그림을 그려가는 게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이거든요. 이런 분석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잘하는 사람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거래량적인 측면에서도 이번에 나온 거래량이 가장 컸고 이슈도 가장 강합니다. 이때는 사실 다 단발성 이슈였잖아요. 양자 컴퓨터에 대한 본격적인 상용화 이슈가 나오기 시작한 건 올해란 말이에요. 작년 말부터. 그러면 이때는 이제 주식은 이제 상승을 할 거다라는 가능성이 크게 생긴 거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제가 주가 밀릴 때 이야기한 게 있죠. 거래량이 나오고 있지 않다. 거래가 나오고 있지 않다라는 거는 세력들이 팔지 않았다라는 거고 다시 들어올릴 구간을 찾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구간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매집 코멘트를 남겨드렸습니다. 그 결과 상승이 나왔고 이번에 이제 이 저항대까지 상승을 할 텐데 이후에 대한 방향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코멘트를 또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정보가 궁금하고 앞으로의 또 어떻게 될지 궁금하시다. 지금 그리고 제가 말한 이 내용들을 놓치셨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신호를 받는 방법, 실시간으로 저랑 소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케이씨에스의 또 목표가, 추가적인 목표가나 전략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되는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역전계좌 프로젝트가 진행됩니다. 저희가 문자 시그널을 발송을 드릴 거고요. 이 문자 시그널 내용은 구독자 천 명이 확보 시까지 선착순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 오백 명 정도 모임 지금 유입이 되셨는데요. 천 명 확보 시까지 지금 문자 주시는 여러분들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다 받을 계획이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들어있냐, 저희 구독자 텔레그램 소통방에 우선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그 안에서는 저희 매일매일 무료 추천주, 무료 추천주 제공을 드리고요. 한 두 종목에서 많게는 네 종목까지 무료로 종목 추천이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 승률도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어요. 저희 주도주들 지금 어떤 종목들이에요? 로봇, 에이아이, 양자컴퓨터, 뭐 대선 테마주까지, 자, 여러 섹터 공략하면서 저희가 매일매일 수익 드리고 있으니까 추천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주도주 매집 전략을 공유 드리는데, 자, 로봇, 에이아이 굉장히 핫한 종목들, 그리고 양자 컴퓨터까지 지금 이 종목들 단타로만 매매하실 건가요? 아니면은 저희랑 같이 일 등 종목들 매집 전략도 같이 함께 하실 건가요? 자, 이런 고민들을 충분히 하시고 이 주도주 매집 전략 참여하실 분들 계시다면은 자, 이쪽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전 오후 시황정보 브리핑, 자, 텔레그램 소통방 내에서 당연히 이런 부분들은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보유 종목, 자, 보유 종목에 대한 리뷰, 그리고 매집 전략, 자, 이런 종목들 어떻게 지금 전략을 취하면 좋을지, 자, 이런 브리핑들 저희가 문자뿐만 아니고 텔레그램 내에서도 자, 여러분들께 좀 다양하게 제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자, 이런 이벤트 내용들 궁금하시다면은 자, 이쪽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이 삼사육칠로 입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관련해가지고 시그널 보내드리고 텔레그램 방 링크까지 같이 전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